안녕하세요, hairnam입니다. 오늘은 청소년들이라든가 20, 30대의 탈모로 고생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탈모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한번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벌써 몇 년 전부터 이 탈모 치료를 위해서 자연 치유 요법부터 안 해본 방법이 없을 정도로 많은 방법을 시도를 해봤지만 그렇게 좋은 결과는 없었습니다. 더 이상 안 빠지기만을 바랄 뿐이죠. 그런데 지금 미국 화이자에서 이 신약을 통해서 이 모발의 이 80%를 탈모, 원형 탈모로 손상을 입은 모발의 80%를 살려냈다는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요게 청소년 또 20대 이상의 여성이나 남성을 대상으로 했을 때 이런 결과를 얻었고, 또 이 기존에 있는 탈모 치료제는 이제 어린이, 미성년자, 청소년에게는 치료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청소년 탈모 환자까지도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사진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완전히 거덜이 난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까지 살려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80% 정도 살렸다는 건. 저는 요 정도는 남았지만 이 정도, 요 정도는 남았는데 이분은 이제 완전히 빠졌네요. 여기. 그리고 이 탈모 현황하고 이 내용 한번 간단히 알아보면 요 전 세계에서 1억 4,800만 명이 안을 정도로 아주 흔한 질병입니다. 전체 인구의 약 2% 정도에서 발생하고 있는 아주 흔한 질병이 바로 이 원형 탈모고, 이 원형 탈모에서 모발의 이제 50%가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한두 군데 원형부터 시작해서 아주 심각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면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두피, 모발부터 눈썹, 속눈썹, 체모까지 전신의 털이 싹 빠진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질환이 바로 이 원형 탈모입니다. 그리고 저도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손톱만큼 시작을 했었다가 이거 방치한 결과가 이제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리고 지금 여기에 연구 실험의 결과는 핵심은 리트폴로입니다. 이 리트폴로는 경구용, 그러니까 먹는 치료제라는 거죠. 이 리트폴로를 복용해서 80%를 살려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리트폴로는 쉽게 얘기해서 이 면역 활성화 경로를 차단해서 탈모를 치료하는 그런 효과를 내는 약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트폴로. 왜 이 면역 질환이라는 게 우리 그 모발을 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이 신체에서. 그래서 뭐 세균이나 균이 침투한 걸로 착각을 해서 우리 면역 체계가 이 모발을 공격을 해서 빠지게 만드는 그런 질환이 바로 면역성 탈모 환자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 탈모 실험에 이 화이자들이 실험했던 거는 이제 18개국, 그리고 12세 이상, 그리고 50% 이상 탈모가 된 환자 718명을 대상으로 했던 실험이었고, 그리고 이게 6개월 이후에 약 한 80%를 살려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얘의 효능하고 부작용을 잠깐 보시면, 먼저 이제 청소년에 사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성인은 18세 이상, 그래서 80% 이상의 재생의 효과를 받고, 또 복용 환자의 4%에서 두통, 설사, 여드름, 발진, 두드러기, 뭐 요 정도면은 뭐 머리가 난다는데 뭐 요 정도는 참을만 하죠. 뭐 4%에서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 시장에 뭐 판매는 되고 있지 않지만, 제가 이제 화이자 관련된 제약사를 알아보니까 이 제일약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일약품의 요 성석재 대표가 한국 화이자 재정 담당 상무하고 부사장까지 근무를 했었고, 현재는 이제 제일약품 대표이사, 그러면서 이제 화이자하고 파트너십을 꾸준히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약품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 제품 제가 한번 간단히 보면, 그리고 얘는 이제 제일약품이 연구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110명 정도 박사급, 석사급 연구 인력을 또 보유하고 있는 이 제일약품. 그리고 여기서 만드는 그 탈모 보조 치료제가 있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요 케라티모라는 게 있습니다. 요 케라티모. 이 케라티모는 모발, 손톱 발육 뭐 이런 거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약용 효모를 통해서. 그리고 이 케라티모가 이 판시디라고 동일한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 판시디는 고가인데 얘는 이제 제네릭이라 좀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근이 이제 가늘어지면서 빠지는, 그래서 원형으로 진행되는 확산형 탈모 증상에 또 효과가 있다고 그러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게 뭐 약국에 가시면 이제 2개월, 4개월분 이렇게 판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 제가 이제 봤죠. 제일약품 쪽에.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모발도 빠지기 시작하면서 눈이 안 좋아지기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하더라고요. 눈까지. 눈에 이제 녹내장 때문에 병원에 저도 이제 3개월마다 약을 이제 3개월치 주면 그거 가지고 이제 3개월 치료하고 가서 이제 CT 찍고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이제 계속 3개월마다 보는데, 한번 눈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살리기가 힘듭니다. 저처럼 이제 녹내장이 오면. 그래서 나이 들수록 꼭 챙겨야 되는 게 이제 구리, 비타민 쪽. 그래서 황반변성 뭐 요게 실명 원인 1위입니다. 그래서 이런 루테인 성분 이런 걸 또 치료제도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또 제일이 유명한 게 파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파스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이런 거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화이자가 미국 FDA하고 유럽 약품청, 의약품청의 시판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라고 그러니까 뭐 또 국내 시장에도 뭐 최대한 빨리 도입돼서 나올 수 있기를 또 한번 기대하면서 오늘 내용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